여러분은 비행기를 처음 타본 날을 기억하시나요? 구름 위를 날아가는 설렘, 창밖으로 펼쳐지는 끝없는 하늘, 그리고 처음 맛보는 기내식의 신기함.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첫 비행은 설렘과 기대로 가득한 순간일 것입니다. 새로운 곳으로의 여행, 만남, 혹은 모험의 시작. 하지만 십사 세 소녀에게 첫 비행은 조금 달랐습니다. 아니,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녀 역시 구름이 예뻐서 신기해했고 기내식이 맛있어서 감탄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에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비행기는 자유를 향해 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희망을 향해 날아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지옥으로 향하는 비행이었습니다. 그녀는 그 사실을 아직 몰랐습니다. 그로부터 몇 년 후 그녀는 다시 한번 비행기를 타게 됩니다. 똑같은 좌석, 똑같은 기내식, 똑같은 구름. 하지만 이번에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눈물의 의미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첫 번째는 공포로 가는 길이었고 두 번째는 생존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지옥의 입구였고 두 번째는 삶으로의 귀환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중국에서 체포되어 북송된 십오 세 소녀의 실제 체험담입니다. 이것은 영화도 소설도 아닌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그 안에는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 어려운 고통과 공포, 그리고 인간의 존엄이 철저히 짓밟히는 현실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것은 절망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은 한 소녀의 생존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야기는 평범한 북한의 한 가정에서 시작됩니다. 가난했습니다. 너무나 가난했습니다. 먹을 것이 없었고 미래에 대한 희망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집의 십사 세 소녀는 어느 날 결심을 합니다. 가족을 돕기 위해 중국으로 넘어가겠다고. 십사 세. 우리나라로 치면 중학교 이 학년 정도의 나이입니다. 아직 어른의 보호가 필요한 나이, 친구들과 학교에서 꿈을 키워가야 할 나이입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그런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가족이 굶주리고 있었고 누군가는 나서야 했습니다. 어린 나이였지만 그녀는 용기를 냈습니다. 가족을 위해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책임감이 있었습니다. 두려웠지만 강한 아이였습니다. 그렇게 그녀는 혼자 국경을 넘었습니다. 중국에 도착한 그녀는 한 식당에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낯선 땅, 낯선 언어, 낯선 사람들. 모든 것이 두렵고 어색했습니다. 하지만 견뎌냈습니다. 엄마와 가족을 생각하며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힘들었지만 그래도 가족을 도울 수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든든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식당 주인이 그녀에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한국에 가면 자유롭게 살 수 있어. 공부도 할 수 있고 돈도 벌 수 있어. 내가 원하는 것을 다 할 수 있어. 한국. 그녀가 들어본 적 있는 나라였습니다.
같은 언어를 쓰지만 완전히 다른 세상이라고 들었습니다. 자유롭고 풍요롭고 꿈을 꿀 수 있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엄마와 떨어진 외로움 속에서 더 나은 미래를 꿈꾸던 소녀는 그 제안을 따르기로 결심했습니다. 한국에 가면 정말 공부할 수 있을까? 정말 자유로울 수 있을까? 설렘 반 두려움 반으로 그녀는 또 다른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녀 인생에서 가장 큰 시련의 시작이었습니다. 한국으로 가는 길, 중국 운남성에서 그녀는 공안에게 붙잡혔습니다. 순식간의 일이었습니다. 도망칠 틈도 없었고 저항할 힘도 없었습니다. 십사 세 소녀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중국 공안은 그녀가 북한 사람이라는 것을 금방 알아차렸습니다. 그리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북송. 북한으로 돌려보내기로 한 것입니다. 거리가 너무 멀다는 이유로 그녀는 기차나 차가 아닌 비행기 편으로 북한 신의주까지 송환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비행기. 그것은 그녀의 생애 첫 비행이었습니다. 공항에 도착했을 때 그녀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두려움과 불안이 있었지만 동시에 비행기를 탄다는 것에 대한 신기함도 있었습니다. 평생 한 번도 타본 적 없는 비행기. 하늘을 난다는 것. 그것은 여전히 십사 세 소녀에게는 경이로운 일이었습니다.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창가 자리였습니다. 이륙하자 구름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솜사탕처럼 부드러워 보이는 하얀 구름들. 끝없이 펼쳐진 하늘. 그녀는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무서운 상황이었지만 비행기 창밖의 구름이 너무 예뻐서 마냥 신기했어요. 승무원이 기내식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처음 보는 음식들이었습니다. 예쁘게 포장되어 있었고 냄새도 좋았습니다. 한 입 먹어보니 맛있었습니다. 정말 맛있었습니다. 기내식도 처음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었어요. 순수한 감탄이었습니다. 어린아이다운 솔직한 반응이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그녀는 체포된 탈북자가 아니라 그냥 첫 비행을 경험하는 십사 세 소녀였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직 몰랐습니다. 자신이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를. 구름 위를 날아가는 그 순간 그녀는 여전히 세상의 잔혹함을 다 알지 못하는 아이였습니다. 체포 후 그녀는 중국 구치소에 수감되었습니다. 차가운 콘크리트 바닥, 좁은 공간, 철창. 처음 보는 감옥이었습니다. 두려웠지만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아. 곧 풀려날 수도 있어. 그곳에는 다른 북한 여성들도 있었습니다. 나이든 여성들, 중년 여성들, 그리고 그녀처럼 어린 사람들. 모두 같은 처지였습니다. 모두 북한으로 돌아가게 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녀가 도착했을 때 언니들이 그녀에게 가장 먼저 한 말은 이것이었습니다. 절대 한국 간다고 말하지 마라. 한국 간다고 하면 끝이야.
그냥 돈 벌러 왔다고 해라. 먹고 살기 힘들어서 중국에 돈 벌러 왔다고만 해. 진지한 목소리였습니다. 그녀들의 눈빛에는 절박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것은 조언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 지침이었습니다. 중국 감옥 생활은 열악했습니다. 먹을 것도 변변치 않았고 잠자리도 불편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천진하게 생각했습니다. 이 정도면 북한 감옥도 비슷하겠지. 나도 견딜 수 있을 거야. 하지만 그것은 큰 착각이었습니다. 중국 감옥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같이 수감된 사람들 중에는 노인도 있었고 중년 여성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어떤 할머니는 북송 소식을 듣고 충격으로 쓰러졌습니다. 의식을 잃고 바닥에 쓰러진 그 모습을 보며 사람들은 울었습니다. 또 다른 여성은 바늘을 삼켜 자살을 시도했습니다. 차라리 여기서 죽는 게 낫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북한으로 돌아가는 것보다 감옥에서 고문당하는 것보다 여기서 생을 마감하는 것이 나을 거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그녀가 목격한 것은 절망이었습니다. 깊고 어두운 절망. 잡힌 북한 사람들에게 자유는 없다는 절망. 돌아가면 지옥이 기다리고 있다는 절망. 그때서야 그녀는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비행기에서 내린 그녀는 단동에 도착했습니다. 북한과 중국의 경계, 압록강이 보이는 그곳. 그곳에서 북한 보위부 요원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중국 공안이 그녀를 넘겨주는 순간까지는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중국 공안이 떠나자마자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공기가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북한 보위부 요원들의 눈빛이 차가웠습니다. 그들은 명령했습니다. 머리를 벽에 박고 서라. 손이 뒤로 묶였습니다. 차가운 수갑의 감촉. 무릎을 꿇으라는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차 안바닥에 머리를 숙인 자세로 앉으라고 했습니다. 고개를 들 수도 없었고 주변을 볼 수도 없었습니다. 그 자세로 국경을 넘어갔습니다. 압록강을 건너는 동안 그녀는 차 바닥에 얼굴을 대고 있어야 했습니다. 몸이 아팠지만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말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그 순간부터 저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하나의 물건, 처리해야 할 대상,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십사 세 소녀로서의 그녀는 사라졌습니다. 이름도 인격도 존엄도 모두 사라졌습니다. 북한 보위부 감옥에 도착했습니다. 건물은 낡고 어두웠습니다. 복도는 좁았고 공기는 무거웠습니다. 어디선가 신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도착하자마자 그녀는 조사실로 끌려갔습니다.
방 안에는 책상 하나, 의자 몇 개, 그리고 조사관이 앉아 있었습니다. 질문도 없었습니다. 대화도 없었습니다. 조사관의 첫 행동은 그녀의 뺨을 세게 후려치는 것이었습니다. 탁! 소리와 함께 얼굴에 불이 붙는 것 같았습니다. 눈앞이 하얗게 변했다가 캄캄해졌습니다. 귀에서 윙윙 소리가 났습니다. 너무 아팠습니다. 십사 년 살면서 맞아본 적 없는 강도였습니다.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참을 수 없었습니다. 아팠고 무서웠고 억울했습니다. 하지만 조사실을 나와 감방으로 돌아갔을 때 그녀는 더 충격적인 말을 들었습니다. 같은 방 아주머니가 그러더라고요. 여기서는 혼자 마음대로 울면 안 된다고요. 너 혼자 울면 전체가 다 벌을 받는다고요. 연대 책임. 한 사람이 잘못하면 전체가 벌을 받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울음조차 개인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감정 표현조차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울지도 못했어요. 아파도 울 수 없었습니다. 무서워도 울 수 없었습니다. 그리워도 외로워도 울 수 없었습니다. 눈물을 삼켜야 했습니다. 감정을 속으로 묻어야 했습니다. 너무 아파서 그녀는 다른 방법을 찾았습니다. 벽에 머리를 부딪히는 것이었습니다. 차라리 정신을 잃는 게 낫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의식이 없으면 아픔도 느끼지 못할 테니까요. 실제로 조사관이 발로 그녀의 머리를 차서 벽에 부딪혀 기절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때가 오히려 편했습니다. 아무것도 느끼지 못했으니까요. 매일 아침이 두려웠습니다. 이름이 불리면 조사실로 가야 했습니다. 조사실로 가면 폭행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조사관은 계속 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내가 한국 가려 했다는 걸 다 안다. 인정해라. 하지만 그녀는 끝까지 부인했습니다. 중국 감옥에서 언니들과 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아니에요. 저는 돈 벌러 간 거예요. 한국은 몰라요. 대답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폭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주먹으로 얼굴을 때렸습니다. 몽둥이로 등을 내리쳤습니다. 의자로 다리를 후려쳤습니다. 몸은 점점 멍투성이가 되어갔습니다. 파란 멍, 검은 멍, 붉은 상처. 온몸이 고통의 지도가 되었습니다. 눕는 것조차 고통이었습니다. 어느 쪽으로 누워도 상처에 닿았습니다. 하지만 조사관은 더 잔인했습니다. 멍이 든 곳, 상처가 난 곳을 골라서 때렸습니다. 상처 난 곳을 때리면 더 아프니까요. 그래야 말할 거라고 믿었던 거예요. 고통은 배가 되었습니다. 이미 다친 곳을 다시 때리니 아픔이 몇 배로 느껴졌습니다. 비명을 지르고 싶었지만 그럴 수도 없었습니다. 울고 싶었지만 울 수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열을 가까이 맞으며 버텼습니다. 십사 세 소녀가 어떻게 그 고통을 견뎠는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하루하루가 지옥이었습니다. 심장이 내려앉는 공포 속에서 매일 아침을 맞았습니다. 이름이 불릴 때마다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고통이 기다릴까? 오늘은 어디를 맞을까? 오늘은 어떤 도구를 쓸까? 감옥에는 그녀 외에도 여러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열 살짜리 여자아이도 있었습니다. 너무 어린 나이였습니다. 그 아이는 부모님, 오빠와 함께 탈북하다 온 가족이 붙잡혔습니다. 그 열 살 아이의 어머니와 그녀는 같은 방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 어머니는 그녀를 딸처럼 챙겨주었습니다. 자신도 힘든 상황이었지만 더 어린 그녀를 돌봐주었습니다. 옥수수 가루를 조금씩 나눠주셨어요. 자기 것을 덜어서 저한테 주셨어요. 배급으로 나오는 옥수수 가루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그것도 질이 좋지 않아서 먹으면 배탈이 났습니다. 하지만 그것조차 귀했습니다. 그 어머니는 자신의 몫을 줄여 그녀에게 나눠주었습니다. 화장지도 챙겨주었습니다. 감옥에서 화장지는 사치품이었습니다. 그마저도 제대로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따뜻한 옷도 구해서 주었습니다. 감옥 안에는 방이 여러 개 있었습니다. 어떤 방은 따뜻하고 어떤 방은 차가웠습니다. 타늘 때는 식당 옆방만 약간 따뜻했습니다. 나머지 방은 얼음장 같았습니다. 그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따뜻한 방으로 옮겨가렴. 여기 있으면 얼어 죽어. 그녀의 추천으로 그녀는 조금이라도 따뜻한 방으로 옮겨갔습니다. 작은 차이였지만 그 작은 차이가 생존을 좌우했습니다. 이 작은 따뜻함이 그녀에게는 유일한 위안이었습니다. 지옥 같은 곳에서도 사람의 온기는 남아 있었습니다. 자신도 고통받으면서 다른 사람을 돌보는 인간성. 그것이 그녀를 버티게 했습니다. 감옥의 환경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화장실은 방구석에 있었습니다. 문도 제대로 없었고 프라이버시도 없었습니다. 여러 사람이 보는 앞에서 볼일을 봐야 했습니다. 처음에는 수치스러웠지만 곧 무감각해졌습니다. 수도물은 새벽에만 잠깐 나왔습니다. 그 시간을 놓치면 하루 종일 물을 쓸 수 없었습니다. 변기 물을 받아서 씻어야 했습니다. 마실 물과 씻을 물을 같은 곳에서 받았습니다. 칫솔은 다른 사람이 쓰던 것이었습니다. 새 칫솔은 없었습니다. 누군가 쓰던 칫솔을 물로 씻어서 다음 사람에게 주었습니다. 위생이고 뭐고 없었습니다. 숟가락은 더 가관이었습니다. 반으로 잘린 몽당 숟가락이었습니다. 자살 방지를 위해서였습니다. 긴 숟가락으로 목을 찌르거나 삼킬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 짧은 숟가락으로 죽을 떠먹어야 했습니다. 샤워장은 천을 쳐놓은 공간이었습니다. 온수는 없었습니다. 찬물로 몸을 적시는 수준이었습니다.
겨울에는 더 고통스러웠습니다. 얼음같이 차가운 물을 몸에 끼얹어야 했습니다. 모든 것이 사람을 부서뜨리기 위해 설계된 공간이었습니다. 존엄을 빼앗기 위한 구조였습니다. 인간을 동물 이하로 취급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구 일 동안 끝까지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십사 세 소녀가 그 고문을 견뎌낸 것은 기적에 가까웠습니다. 하지만 결국 다른 사람의 진술로 한국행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같이 잡힌 사람 중 누군가가 말을 한 것입니다. 그녀가 한국으로 가려 했다고, 모두가 같이 움직였다고 진술한 것입니다. 조사관이 말했습니다. 공범이 이미 자백했다. 내가 우겨도 소용없다. 다 안다. 증거를 들이댔습니다. 다른 사람의 진술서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다시 폭행이 이어졌습니다. 이번에는 더 심했습니다. 거짓말했다는 이유로 처벌이 가해졌습니다. 그녀는 결국 그들이 요구하는 대로 진술서를 작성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펜을 잡고 그들이 시키는 대로 썼습니다. 한국 가려고 했다고, 누구의 도움을 받았다고, 어떤 경로로 움직였다고. 진술서를 쓰는 동안 눈물이 났습니다. 하지만 울 수 없었습니다. 그저 눈물만 흘러내렸습니다. 그 후 삼 개월간 그곳에 감금되었습니다. 긴 시간이었습니다. 매일이 같았습니다. 죽과 옥수수 가루로 연명하고 차가운 바닥에서 자고 끝없는 무료함과 공포 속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삼 개월 후 그녀는 양강도 회령 보위부로 이송되었습니다. 더 큰 감옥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또다시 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옷을 모두 벗기고 몸수색을 당했습니다. 열다섯 살 소녀에게 무엇을 숨겼을까 싶지만 그들은 철저했습니다. 온몸을 다 뒤졌습니다. 수치심 같은 건 고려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반복되는 조사가 이어졌습니다. 같은 질문, 같은 대답, 같은 폭력. 끝없는 반복이었습니다. 열다섯 살짜리에게 무슨 간첩 행위가 있겠어요. 그래도 계속 물었어요. 누구를 만났는지, 무슨 말을 들었는지, 어떤 조직과 연결되어 있는지. 말도 안 되는 질문들이 쏟아졌습니다. 십사 세 소녀가 무슨 간첩이고 무슨 조직원이겠습니까? 하지만 그들은 계속 물었습니다. 감옥에서 가장 힘들었던 것은 외로움이었습니다. 가장 그리워했던 사람은 엄마였습니다. 밤이 되면 생각했습니다. 엄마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 동생은 잘 있을까? 나를 찾고 있을까? 걱정하고 있을까?
그녀는 엄마가 북한에 없다는 사실을 나중에 알게 됩니다. 엄마도 이미 중국으로 넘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몰랐습니다. 중국 어딘가에 있을 거라고 아니면 북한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아빠는 이미 세상을 떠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아빠에게 기도했습니다. 아빠, 엄마와 동생이 제발 나처럼 잡히지 않게 해주세요. 나처럼 고생하지 않게 해주세요. 제발요. 절박한 기도였습니다. 하늘나라에 계실 아빠에게 보내는 간절한 소원이었습니다. 자신은 이미 이렇게 되었지만 가족만은 무사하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그 기도가 그녀를 버티게 했습니다. 가족이 무사하다면, 가족이 행복하다면 자신의 고통은 견딜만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감옥에서 풀려난 후 그녀가 한 선택은 놀라웠습니다. 다시 탈북을 결심한 것입니다. 한번 경험한 지옥이었습니다. 다시 잡히면 어떻게 될지 뻔했습니다. 이번에는 더 심한 처벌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었습니다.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이번에 잡히면 바로 죽겠다. 그 각오로 다시 국경을 넘었습니다. 북한에 남아있는 것보다 다시 시도하는 게 나았습니다. 그곳에서의 삶은 이미 삶이 아니었습니다. 감시와 차별 속에서 평생을 살아야 했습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다시 두만강을 건넜습니다. 이번에는 더 조심했습니다. 이번에는 더 철저했습니다. 그리고 운도 따라주었습니다. 중국을 거쳐 라오스까지 갔습니다. 긴 여정이었습니다. 수없이 많은 위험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국행 비행기 표를 손에 쥐었습니다. 공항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묘한 기분이었습니다. 몇 년 전 첫 비행이 떠올랐습니다. 운남성에서 신의주로 가던 그 비행기. 구름이 예뻤던 그날. 이번에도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좌석에 앉았습니다. 이륙했습니다. 창밖으로 구름이 보였습니다. 똑같은 구름이었습니다. 똑같은 하늘이었습니다. 하지만 의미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승무원이 기내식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몇 년 전 처음 먹어본 그 기내식과 비슷했습니다. 포크를 들었습니다. 한 입 먹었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첫 번째 비행에서는 신기해서 감탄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눈물이 났습니다. 공포가 아니라 안도감 때문이었습니다. 절망이 아니라 희망 때문이었습니다. 이제는 살 수 있겠구나. 이제는 안전하구나. 이제는 자유롭겠구나. 기내식을 먹으며 울었습니다. 승무원이 걱정스러운 눈으로 쳐다봤지만 괜찮다고 손을 흔들었습니다. 이 눈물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기쁨의 눈물이니까요. 같은 비행기, 같은 구름, 같은 기내식.
하지만 첫 번째가 지옥으로 가는 길이었다면 두 번째는 삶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첫 번째가 공포의 시작이었다면 두 번째는 희망의 시작이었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그녀는 하나원에 입소했습니다. 탈북민들이 한국 사회에 적응하기 위한 교육을 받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생활하던 어느 날 담임 선생님이 그녀를 불렀습니다. 손에 작은 쪽지를 들고 있었습니다. 이거 너희 엄마 전화번호야. 순간 세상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엄마. 그 단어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엄마가요? 저희 엄마가 한국에 있어요? 그래. 엄마랑 동생이 이미 한국에 와 있었어. 믿을 수 없었습니다. 엄마와 동생이 한국에 있다니. 무사하다니. 살아있다니. 떨리는 손으로 전화기를 들었습니다. 번호를 눌렀습니다. 신호음이 울렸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여보세요? 엄마의 목소리였습니다. 몇 년 만에 듣는 엄마의 목소리였습니다. 엄마. 그 한마디를 하자마자 울음이 터져나왔습니다. 말이 안 나왔습니다. 숨이 막혔습니다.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감옥에서조차 울 수 없었던 눈물이었습니다. 맞아도 울 수 없었고, 아파도 울 수 없었고, 무서워도 울 수 없었던 그 눈물이 그때 비로소 쏟아졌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엄마도 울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한참 동안 말없이 울었습니다. 그녀는 지금 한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엄마, 동생과 함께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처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잡혀서 도망치려다 또 잡히는 꿈을 자주 꿔요. 그게 제일 힘들어요. 악몽은 계속됩니다. 몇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그 시절이 그녀를 괴롭힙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머리가 아픕니다. 당시의 고문 장면이 생생히 떠오릅니다. 몸의 상처는 아물었지만 마음의 상처는 아직 아물지 않았습니다. 보이지 않는 상처가 더 깊고 오래갑니다. 이 증언은 단순한 개인의 고통이 아닙니다. 이것은 탈북 여성들이 겪는 북송과 인권유린의 현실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증언입니다. 울면 모두가 벌을 받는다. 이 한 문장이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북한 감옥의 잔혹한 연대처벌 시스템. 인간의 감정마저 억압하는 폭력. 눈물조차 자유롭게 흘릴 수 없는 곳. 고통을 표현하는 것조차 죄가 되는 곳. 그곳이 바로 그녀가 겪은 현실이었습니다. 십오 세 소녀가 겪어야 했던 지옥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녀는 살아남았습니다. 단순한 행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포기하지 않은 의지였습니다. 다시 살겠다는 결심이었습니다. 가족을 다시 만나겠다는 희망이었습니다. 두 번의 비행기는 그녀의 인생을 상징합니다.
첫 번째 비행에서 그녀는 순수한 아이였습니다. 구름이 예쁘다고 감탄하던 십사 세 소녀. 기내식이 맛있다고 좋아하던 천진난만한 아이. 세상의 잔혹함을 아직 다 알지 못하던 소녀. 하지만 두 번째 비행에서 그녀는 달라져 있었습니다. 지옥을 경험하고도 살아남은 생존자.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놓지 않은 강한 사람. 다시 하늘을 날 자격을 얻은 전사. 같은 하늘, 같은 구름, 같은 기내식. 하지만 그 의미는 천지 차이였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자유란 무엇입니까? 구름을 보며 감탄할 자유. 아플 때 울 수 있는 자유. 가족을 만날 수 있는 자유. 꿈을 꿀 수 있는 자유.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이 모든 것이 누군가에게는 목숨을 걸어야만 얻을 수 있는 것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국경을 넘고 있을 것입니다. 더 나은 삶을 꿈꾸며 자유를 향해 발걸음을 내딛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 중 일부는 붙잡힐 것이고 그녀처럼 지옥을 경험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진짜 메시지는 절망이 아닙니다. 그것은 희망입니다. 울 수도 없던 지옥 속에서도 다시 울 수 있는 인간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희망. 두 번째 기회를 붙잡고 다시 하늘을 날 수 있다는 희망. 절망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있다는 희망. 그녀는 지금 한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여전히 악몽을 꾸지만 이제는 엄마와 동생과 함께 있습니다. 첫 번째 비행기에서 보았던 구름을 이제는 자유로운 하늘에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절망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지옥을 경험하고도 다시 인간으로 돌아올 수 있다면 우리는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하늘을 날 수 있습니다. 자유롭게 희망을 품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